삼백 그램으로 가는 게 맞는데 제가 볼 때는요, 제 생각입니다. 근데 이제 대표님이 일하시 일하 좀 볼 때 아까 추가로 뭐 이 인분을 더 먹게 만들겠다 하면은 더 만들겠다 하게 하면은 뭐 이백 그램으로 전략을 짜는 방법이지. 그 대표님. 삼백 그램 해야지. 원래 아니 왔던 사람이 먹게 하려면 그냥 삼백 그램 왔던 사람이. 근데 아까 그러니까 그걸 잘 생각하셔야 하는 게 뭐냐면 이게 조금 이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. 삼백 그램으로 하면은 두 사람이 오면 저 육백 그램이고 세 사람이면 구백 그램이거든요. 예, 예. 근데 우리가 한마음 정육식당 같은 거 외곽에 있는 거 보면 기본이 오백 그램이에요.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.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거든요. 한마음 정육식당은. 그러니까 오면 무조건 그냥 오백 그램을 시키는 거죠. 근데 대표님 입장에서는 이백 그램씩 두 개를 사백 그램을 기본으로 할, 하, 하- 하고 싶어서 그러신 건 아닌가요? 왜냐면 추가 예, 예, 예. 네. 예, 예. 그렇죠. 근데 왜 차를 타고 오기 때문에요. 굳이 그 싸게 팔 필요는 없다는 거죠. 차를 타고 오니까. 예를 들어 짜장면집이 산속에 있어. 삼천 원이야. 그 접근성이 좋을까요? 삼천 원짜리 짜장면 산속에. 이해 가시죠? 동네면 삼천 원이면 우르르 몰리겠죠. 예. 예, 예, 근데 삼백 그램 해도 만 팔천 원이거든요. 그죠? 그리고 숯불에다가 거기 둔곡동을 봤잖아요. 하나 또 생겼어. 다 이제 거기는 판때기에다 구워주잖아요. 예, 예. 근데 이제 숯불의 단점은 뭐냐면 이 볶음밥이나 이런 걸 못 하잖아요. 그죠? 예, 만약에 하려면 그, 그 주방에서 해다 줘야 돼. 고추장 넣고 이렇게 해다 줘야 하는데 그래 구- 구절 필요는 못 그거는 이제 사람이 손이 많이 가서 안 되고 그러니까 숯불로 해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이백 그램으로 뭐 해도 큰 문제는 아니죠. 백오십 그램 하도 이백 그램 하도 상관없는데 기본 처음에 접근했을 때 테이블 단가가 낮아서 그런 거지. 그러니까 대표님이 이거죠. 내가 예를 들어 다섯 시에 열 테이블을 먼저 받아놓고 시작하느냐 아니면 그냥 요이 땅에서 그때부터 손님을 받을 거냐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러니까 좀 제가 말을 어렵게 했네요. 그죠? <laughs>